어, 진리라는 건 뭐냐? 옳은 거죠, 옳은 거. 어, 세상에서 어, 뭐가 확실한 진리일까요? 옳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젊은 시절에 저는 옳고 그름을 엄청 따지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야, 이건 잘못됐잖아 라고 느껴지면 어떻게 했느냐? 막 들이대고 싸웠어요. 이러면 안 되지! 하고 많이 싸웠던 사람이에요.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어, 살아보면서 느끼게 된 건, 아, 내가 옳다라고 믿고 내가 옳다라고 싸워, 싸워왔지만 항상 내가 옳은 것은 아니구나.
예, 그냥 거기서 들으시면 돼요. 예.
응.
뭐, 부닥치지도 않는데.
옳다라고 믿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느냐면요. 내가 옳으면 뭐가 결정이 돼요? 내가 옳을 때 다른 사람은 어때요? 다른 사람은 틀린 게 돼요. 음. 그래서 틀린 사람은 어떻게 하죠? 비난하고 어, 미워하고 싫어하고 어,
일단 모셔.
그 사람과 함께 지낼 수가 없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어, 많은 사람들과 지내다 보니까 어, 느끼게 된 게 있어요. 옳고 그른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구나. 옳고 그른 것보다 뭐가 더 중요할까요? 옳고 그른 것보다 중요한 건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설교를 하기 바로 직전에 첫 꺼낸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자, 지금 제자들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냐? 예수님이 이 이스라엘 왕이 돼서 저 잘못된 로마 사람들을 다 몰아내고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만들어줄 거라라고 꿈꾸고 있어요. 근데 지금 로마 아, 총독이나 율법사들이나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은 옳다, 예수님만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왕이 되는 게 옳다라고 생각하는데, 자, 요
준비해가지고 그런가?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님은 위험한 사람이다.
미안한데,
예수님이 우리 것을 빼앗으려고 그런다.
하고 안
예수님은 틀렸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몇 개만
자, 예수님은 근데 나 예수님이 옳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또 예수님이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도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만 준비할까요? 아, 저번에도 저녁에 와가지고 기저귀 안 채워, 안 채워가지고.
사랑하셔요. 사랑. 옳고 그름을 뛰어넘는 유일한 힘이 있는데 그건 뭐냐? 그건 사랑이에요. 사랑. 그때 틀렸다고 말하던 사람들도 사랑 앞에서는 녹아지고 옳다, 이것만이 옳다라고 얘기하던 사람들도 자기의 의로움을 내려놓고 그 사랑 앞에 녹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옳고 그름만 따지던 제가 이제는 어떻게 됐느냐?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음. 옳고 그름만이 있는 세상은, 옳고 그름이 딱 정해진 세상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싸움만 남아요. 그런데 옳고 그름을 뛰어넘은 사랑이 있는 곳에서는, 사랑이 있는 공동체에서는 뭐가 있느냐? 공감이 있고 이해가 있어요. 너 틀렸다라고 비난하지 않아요. 틀려 보여도, 그 사람이 뭔가 잘못하는 것 같아도, 아, 너도 그런, 뭔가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있겠지 라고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사랑해주는 게 바로 예수님의 진리예요. 우리가 어릴 때 산수를 배울 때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라고 딱 답이 정해져 있다라고만 생각하고 어, 답이, 답을 제대로 내지 못한 사람들은 틀렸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래 살다 보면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지 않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하게 돼요. 그 유명한 학자들, 물리학을 깊이 공부한 사람들은 요즘 어떻게 얘기하느냐? 불확정성의 원리라는 것을 얘기하더라고요. 어, 세상이 물리학적으로 고전 물리학이라 그러거든요. 딱 힘, 힘이 움직이는 대로 딱 결정돼 있다라고 하는 거. 고전 물리학처럼 결정돼 있는 게 아니라 세상은 변하고 유동적이고 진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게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 요즘 물리학을 깊이 공부한 사람들이 내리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옳다 그르다를 넘어서 사랑으로 품어줄 때, 정의감이 아니라 사랑으로 다가갈 때 오히려 서로 싸우던, 내가 옳다라고만 외치던 사람들이 이제 그 옳다 그르다의 가치를 넘어서 참된 정의, 참된 진리, 그 진리로 모여들게 돼요.
옳다 그르다를 외치는 사람 옆에는 사람들이 모이질 않아요. 어떤 사람들만 모이느냐? 자기 편만 모여. 그런데 사랑이 있는 사람 곁에는 누구나 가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그런 사랑이 가득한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 설교를 짧게 하려고 그래요. 자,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삽시다. 예, 너 틀렸다라고 지적하지 말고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사랑하면서 삽시다.